파, 당근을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같이 볶아요. 거기다가 토마토 소스를 부어서 한 30분 정도 졸이면 되는데, 이렇게 만든 수프를 라면이나 떡볶이, 파스타면이랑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한 끼 식사가 됩니다.
진짜 여태까지 먹었던 집밥이랑 완전 다른데 이게?
진짜 잘 먹으니까 다행이다.
아, 이렇게 먹는 방법이 있구나.
아, 그래?
장난 아니다.
그리고 지금까지 먹은 게 짜거나 매울 것 같은데
하나도 안
맞아.
전혀 안 짜고 하나도 안 매웠고 위치전적으로 좋은 게 일단 기본적으로 토마토 소스를 다 누구나 좋아하잖아.
그러니까 부담되는 음식이 없어요. 맞아요.
야, 이거 희한하네 진짜.
지금 피클로 계속 김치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.
이게
뭐야?
아까 그 말씀했던
치자밥. 오늘은 그냥 건강하게. 네.
와.
야.
와.
와.
야.
와.
야.
와.
왔다.
와.
왔다.
와.
올 것이 왔다, 올 것이.
메인.
올 것이 왔다, 올 것이.
메인.
올 것이 왔습니다.
메인.
와.
말도 안 돼.
게 몇 마리가 들어간 거야 지금? 지금 내가 봐도 한 3마리인데.
오, 냄새.
와, 말도 안 돼.
게 몇 마리가 들어간 거야 지금? 지금 내가 봐도 한 3마리인데.
오, 냄새.
아니야, 게가
한 2마리.
이제 게철이 왔거든.
네.
그쵸.
네, 게철이 와가지고 이제 게가 맛있을 때예요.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엄마 아빠가 제가 도시에서 유학하고 이제 집에 가면 아버지가 새벽에 대천 바다가 바로 옆이거든요, 저희 고향이. 거기 그 시장 가가지고 꽃게를 사가지고 오시면 엄마가 요렇게 끓여주세요.
그 대천 쪽이 또 최고예요.
네, 대천 서해안, 해안, 뭐 서산.
서해안.
생게.
아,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아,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아, 들어간다, 들어간다, 들어간다.
한 넣어야 돼요. 매우 고기가.
아니, 뱀이 무슨.
건강식인 거지.
와. 아, 아까 먹었던 거에 업그레이드가 됐어.
아, 이 국물 어떻게 설명이 안 된다 이거는.
이 국물이 짱인 것 같아, 너.
몇 초를 가는데 영웅이 형?
형, 저는 그 등껍데기 하나만.
껍질 이거.
네, 그걸 먹어야죠.
나 아까 먹었으니까 뭐 안 먹으면 그냥 먹어봐. 응.
이 안에다 국물 좀 넣어가지고 여기 밥을 거기다 딱 넣어 먹는 거지.
나는 신이 먹었어.
그래, 밥이야 밥.
살이 많은 철이 아니에요.
야! 야! 야, 미안해. 오케이. 내가 붙이겠다고.
한마디 했다고 바로 복수하는데?
진짜. 아니, 그래도 살이 많아요. 안에.
많죠, 아직은. 예. 겠다.
아, 형, 다 발라냈어.
아.
오, 걔 내장을 저렇게 좋아하네.
이게 된장 베이스니까.
고소해.
된장 자체가.
진짜 이거는 그냥 식당에서 파는 그런 무슨 조미료 맛이 하나도 안 나고.
와, 이게.
와.
아니, 이렇게 꽃게탕에 게 맛이 이렇게 잘 살아나는 건 진짜 처음 먹는 것 같아요.
네. 그쵸. 야, 야, 이거 내가 먹는 방법인데 이거.
섞여 놓으면 한 숟갈 물라 한 숟갈 물라 자세.
이야.
손 빨라?
와.
살짝 발라가지고 봐.
어? 어?
잠깐만.
아, 게살 던져주네 친구가 또.
야.
어?